배우 한효주 씨가 새 영화 뷰티 인사이드로 관객들과 만납니다. 매일 다른 사람으로 바뀌는 남자와 사랑에 빠진 역할이라고 하는데요. 영화에는 무려 21명의 남자 주인공 역할이 등장한다고 합니다. 한효주 씨가 선택한 최고의 상대 배우는 누구였을지 새 영화 소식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배우 한효주가 영화 뷰티 인사이드를 통해 21인 1역의 상대역을 맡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내로라는 21명의 배우들과 커플 연기를 하게 된 건데요.
순간순간 매일매일 다른 배우들을 마주할 수 있는 게 너무 재밌는 경험이었던 것 같은데,
지난 4일 열린 영화 뷰티 인사이드 제작보고회 현장. 한효주는 자고 일어나면 매일 다른 사람으로 바뀌는 남자 우진을 사랑하는 여자 이수로 분해 사랑스러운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내가 생각할 때 최고의 우진은 이 사람이다. 누굽니까?
어머, 정말.
극중 우진들이 등장하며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21명의 우진 중 박서준, 김주혁, 조달환, 서강준 이렇게 4명의 배우가 참석했습니다.
이번 생에서는 로맨스 못할 줄 알았는데 야, 나한테도 이번 생에 <laughs> 가능한 일이 왔구나. <laughs> 너무 하고 싶었습니다.
더군다나 한효주와의 로맨스에 더욱 격한 감흥을 드러낸 조달환.
되게 야, 순간적으로 현실 같았었어요. 촬영이라고 생각이 안 되고 이 사람이 왜 그러지 나한테?
네.
또 다른 우진인 김주혁은 한효주와 만나자마자 이별신을 찍어 고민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근데 그 고민은 딱 현장에 가서 한효주 씨를 뵈니까 다 사라졌지.
아, 그래요.
나는 이별할 수밖에 없는 놈이구나.
한효주 씨가
될 수가 없는 놈이구나. 다 찍으신 분들이 다 한효주 씨 매력에 빠졌을걸요? 남자 배우들이.
여신 한효주를 향한 특별한 호감을 드러낸 우진 역의 배우들. 이렇듯 문남성들의 사랑을 받는 한효주. 하지만 그녀에게도 다시 태어나고 싶은 워너비가 있다고 합니다.
저는 늘 약간 다음 생에 태어나면 이 사람처럼 태어나보고 싶다 하는 분이 계셨어요.
누굽니까?
비욘세요. 전혀 제가 가질 수 없는 그런 매력이, 네, 전혀 다른 그런 매력이 있으니까.
일단 몸매부터, 그쵸?
그런가 하면 빛나는 미모답게 민낯으로 한낮의 거리를 걷다 대시를 받은 사연을 털어놔 이목을 끌기도 했습니다.
저는 걷는 걸 워낙 좋아해서 쉬는 날 이렇게 밖에 걸어 다니거든요.
그쵸?
근데 요즘에도 저를 잘 못 알아보시고 <laughs> 선글라스를 끼고 이렇게 생얼로 걷는데 이렇게 조용히 오셔서 저기 안 물어보면 평생 후회할 것 같은데 연락처 좀 <laughs> 그런 일도 있었어요.
네, 걷는데. 응.
너무 좋았어요.
그렇죠.
21인 1역이라는 국내 영화 사상 최초의 파격적인 캐스팅, 그리고 21명의 우진과 사랑을 나누는 한효주. 과연 그가 택한 최고의 우진은 누굴까요?
정말 모든 우진이 기억에 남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네, 일단 그렇게 얘기해 주셨고, 예.
근데
특별히.
특별히 그러면 우에노 주리 씨가.
자고 일어나면 매일 다른 사람으로 바뀌는 남자 우진과 그가 사랑하게 된 여자 이수. 이들이 전하는 아주 특별한 판타지 로맨스 뷰티 인사이드는 오는 7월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